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정현우 선수
정현우. 예.
음.
데뷔 첫 승 거뒀습니다.
네.
정현우가 오늘 백이십이 개 던졌다는.
네네, 맞아요.
예. 너무 많이 던졌죠.
그러니까 댓글에도 나오는데 이거 좀 감독이 살짝 말렸어야 되는 거 아닌가? 첫 승을 선물해주고
음.
네, 네, 네.
싶었던 게 가장 크지 않았나?
이게 투수들이 퀄리티 스타트를 하- 해도 승리 투수가 계속 안 되면은 말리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렇죠. 그 중에 저도 생각나는 선수가 딱 한 명 생각나네요.
음, 네. 네.
기아의 윤석민 선수. 일 점 줬다 그러면 일 대 영으로 지고, 어, 이 점에서 퀄리 스타트를 했는데 이 대 일로 지고.
그 분야에서 가장 으뜸은 류현진 선수죠.
그렇죠.
뭐 어제도 보여줬잖아요.
네.
유크라이.
그렇죠.
네.
예.
방금 종료가 된 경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음.
키움 대 기아의 경기였습니다. 자, 기아 역시도 계속해서 승리를 가져가고 있었기 때문에 키움을 상대로 어떤 경기 펼치겠는데 어마어마한 난타전이 펼쳐졌습니다. 십칠 대 십.
와.
이게 야구 스코어라고 믿기 좀 힘든 점수가 나왔어요.
핸드볼 스코어죠.
핸드볼 스코어. 네.
예. 핸드볼 스코어인데 이게 십칠 대 십 정도 십칠 점을 득점하면은 홈런이 좀 한 세 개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홈런은 뭐 한 개밖에 안 나왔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시범 경기 때는 키움이 좀 홈런이 제일 많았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지금 정규 시즌 네 경기 동안은 홈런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게 어, 그 연속 안타가 많더라고요.
음.
음.
아무래도 외국인 타자 두 명을 쓰니까 확실히 타격은 작년하고는 또 완전 다릅니다.
아, 그렇죠.
예.
네.
어.
오늘도 이 회 초에 이제 두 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키움이 어 이제 그 윤도현 선수가 그, 그 땅볼 실책, 그 포구 실책을 하면서 거기서부터 사 점이 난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그런 딱 그 상황을 잘 잡고 그 이제 대량 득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아, 네네.
일 번부터 한, 한 오 번까지는 계속 좀, 좀 상대팀 투수 입장에서는 좀 숨막히겠다?
아, 힘든 타선이죠.
아, 예, 그런,
음.
진짜 힘든 타선인 것 같아요.
예, 그런 타선입니다.
네.
뭐, 뭐, 푸이그, 뭐, 오늘은 일 번 푸이그, 이 번에 이주영, 삼 번 카데나스, 아, 카디네스, 뭐, 사 번에 송성문, 뭐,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데, 어, 이건 정상급 타선이에요.
네. 음.
그렇죠.
아유, 틀리죠, 틀리죠.
정상급, 예, 타, 정상급
예.
네.
타선이고, 그게 또 지그재그식으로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처음에는 푸이그 카디네스를 일, 이 번에 이렇게 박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우 하다가 이제 이주영, 송성문, 좌자 했는데, 이거 지금 이제 우자, 우자 이런 식으로
네네네.
네.
지그재그 타선을 하는데, 네, 근데
일삼으로 바꿨죠.
네네네.
예, 푸이그 카디네스를.
저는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게 더 지그재그가
음.
예.
투수 입장에서 더 힘들고,
네.
그러니까 상대팀 벤치가 투수 교체할 때 그게 애매해요.
그리고 이- 예, 예, 예.
예, 예.
어.
그리고 한 방을 칠 수 있는 타자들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오늘 키움 대 기아 저는 반농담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사람들이 일 강으로 뽑는 기아의 파훼법을 드디어 키움이 보여줬다.
아, 네.
기아보다 잘 치면 된다.
아, 예, 예.
기아보다 공격을 더 잘하면 된다.
아유.
예.
네, 네, 네.
그러면 이길 수 있다.
아, 그것도 있지만 기아가 실책을 할 때 거기서 대량 득점을 해야 돼요.
예.
아, 그렇죠.
음.
거기서 이제 점수 안 내면 안 돼요. 근데 오늘 키움은 그걸 못, 그거 해냈죠. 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
네. 네.
음.
그 순간이 분위기가 갑자기 다운이 되거든요. 그 순간을 잡으면 대량 실점을 할 수 있으니까 확실히 기아를 잡으려면 그 분위기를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일단은 또 그리고 오늘 경기에 좀 의미가 있었던 것 중에 하나, 어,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정현우 선수
정현우. 네.
음,
데뷔 첫 승 거뒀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러니까요.
네.
이게
네.
마냥 좋아할 수가 있을까? 약간 <laughs> 예, 집에 갈 때 일단 일- 기쁘긴 기쁠 텐데 어,
아, 네.
네.
완전히 마냥 좋을까? 약간 그러긴 좀 했어요.
네.
아니, 본인은 마냥 좋을 겁니다.
그래요?
네.
약간
뭐,
아, 그래도
약간 찜찜하긴
예, 뭐, 예,
예, 예.
해도 네.
아무래도 뭐 데뷔 겨- 첫 경기에 승리 투수가 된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네.
네.
예, 데뷔하자마자 승리 투수가 된 거네.
네, 네, 네. 그게, 예, 그게 제일 기억에 남을 거예요. 예, 투수들이.
어, 음,
그리고 오늘 경기는 사실 선발 매치업이 정현우하고 윤영철이어서 이 오 개 구장 매치업 중에 제일 재밌을 것 같은 카드였거든요.
네네네.
이 두 선수가 어, 최동원 상, 상도 수상을 했고
그렇죠, 그렇죠.
음,
유형이 좀 비슷하잖아요.
예, 비슷한 느낌이죠.
왼손 투수의 피네스형이고 뭐 제구나 커맨드가 좋은 그런 유형의 투수인데 저는 투수전이 조금 진행될 줄 알았는데 <laughs> 반대로
네네.
음.
타격전 같이.
난타전이 돼갖고 한순간에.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투수들이 두 선수 다, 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공이 좀 날리더라고요.
음, 어,
네네. 전부 다 투수들이 두 투수가 공을 뒤에서 놓더라고요.
네.
음,
놓는 게 뒤에서 놓으니까 전부 다 뜨는 공 아니면은
네.
음.
뭐 좀 앞에서 던져야 좀 찍히는 공 그런 공들이 꽤 많더라고요.
정현우가 오늘 백이십이 개 던졌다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정현우 선수가 오늘 오 이닝에 안타 여덟 개 맞고 볼넷도 일곱 개나 줬어요.
오,
네네네.
예, 육 실점하고.
뭐, 네, 육 실점하고 자책은 네 개인데 백이십이 구를 던졌는데 아, 사실 너무 많이 던졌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그렇죠. 첫 경기 치고는
<laughs> 예.
아, 댓글에도 나오는데 이거 좀 감독이 살짝 말렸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많이 던진 거죠.
근데 첫 승을 선물해주고
음.
네, 네, 네.
싶었던 게 가장 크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 배경이 아마 있을 것 같고요.
음,
이게 투수들이 사실 그런 게 있거든요. 이게 아무리 자, 그러니까 퀄리티 스타트를 하- 해도 승리 투수가 계속 안 되면은 이게 막 이 말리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렇죠.
저는 예전에 그런 걸 봤던 게 이천 년도에 LG 있을 때 그때 최원호, 경원호
음, 네,
네네네.
지금은 뭐 코치 감독 하는 분들인데 그 선수들이 그 엘지에서 삼 선발, 사 선발인가 그랬, 그랬었는데 초반에 계속 잘 던졌어요.
네.
근데 서너 경기 동안에 계속 승리를 못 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계속 이제 결국에는 못 하더라고. 예.
계속 말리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어. 특히
지금
네, 예,
신인이니까 특히나.
그 중에 저도 생각난 선수가 딱 한 명 생각나네요.
예. 네.
그 지금 이제 은퇴한 기아의 윤석민 선수. 그 선수도 계속 퀄리티 스타트를 계속 하는데 점수를 못 나요.
어. 네.
그리고 어 일 점 줬다 그러면 일 대 영으로 지고, 그리고 이 점, 어 이 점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했는데 또 이 대 일로 지고, 그런 경우가 꽤 많았던 선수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음. 음. 음.
정말 이게 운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네.
정말.
그 분야의 제일 유명한 선수는 류현진이죠.
예. 어, 예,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분야에서 가장 으뜸은 류현진 선수죠.
그렇죠.
뭐 어제도 보여줬잖아요.
네, 그렇죠.
예, 뭐 도, 도 많이 닦고
어제도
어제도 막,
그랬던.
예, 그렇죠.
아, 유크라이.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오늘 진짜 사실상 키움이 한마음 한뜻으로 타격이 폭발하면서 정현우 선수의 첫 승 만들어줬는데, 어, 기아의 타선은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사실 왜냐면 저는 아까 그 이제 오늘 여섯 시 반부터 중간중간 다른 방송 준비하고 이제 원고 보면서 계속 인터넷으로 경기 상황을 체크하잖아요. 그 티비로 화면을 못 보더라도 뭐 지고 있어도 사실상 기아 타선을 생각을 하면은 질 것 같지 않거든요.
네, 네, 네.
한, 한 사 점 차까지는 특히나 그게 한 육, 칠 회 전이라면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어, 지금 전반적으로 제가 볼 때는 십 개 구단 중에서 배팅 컨디션이 좋은 팀이 LG, 삼성, 기아 같아요.
네. 네.
지금 기아가 배팅 컨디션 되게 좋습니다.
네네네.
근데 지금 김도영 선수가 빠져서 그 공백이 있는 거고 오늘 또 박찬호 선수까지 빠졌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삼, 삼루 유격수의 수비나 공, 이제 공격 이제 그런 좀 약화가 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당, 그러니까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면 당장은 잘 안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게 효과가 나오거든요.
네네네. 확실히 나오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앞으로 조금 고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배팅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선수들이.
음.
아, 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확실히 그 지금 이제 김도영 선수도 빠지고 박찬 선수가
예, 좋아요. 예.
그렇죠.
빠졌겠지만 이 기아 타선은 솔직히 일 번부터 구 번까지가 솔직히 무서워요.
음.
무서운 타선이었고 작년까지도 마-, 마찬가지고 지금 김도영 선-, 선수 다치기 전까지도 마찬가지고, 근데 확실히 지금 빠진다고 해도 좋긴 하겠지만 이게 계속 가다 보면은 분명히 빵꾸하라는 그런 분, 분, 분위기 자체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분위기 자체가.
음. 네. 그래 인생은 그래 님이 기아는 인심도 좋아. 이호준 감독 첫승, 정현우 첫승, 키움 첫승, 이제 한화에게 구장 첫승 남았네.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오늘 사실 이렇게 기아가 지금 주요 선수들이 지금 김도영이나 그 박찬호가 빠져도 그 지금 아 그게 크게 안 느-, 타격에서는 크게 안 느껴지는 게 어, 서건창이 일루 보고 윌썸이 삼 루 가고 윤도현이 유격수를 보는데 이 타, 타격에서는 괜찮았어요, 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선수들이. 그러니까 어, 그만큼 기아가 depth가 좋다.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기아를 지금 절대 일 강으로 왔던 이유가 depth잖아요.
아, 그렇죠.
음.
Depth와 임팩트 두 가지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김도영 선수가 앞으로 뭐 한 삼 주 정도 빠지겠지만, 어, 그 사이에 뭐 공격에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이게 좀 수비, 박찬호가 좀 언-, 언제 돌아오냐가 또 중요할 것 같은데.
음. 박찬호 선수는 혹시 그 부상 관련해서 나온 이야기가 있나요?
아, 크진 않대요.
그치, 그러니까 저도 이제 타박상 정도다.
아, 다, 단순, 단순 타박상인데 한 일주일 쉬어야 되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엔트리 십 일 빼주자.
음.
그런 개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확실히 박찬호 선수 다칠 때 부위를 저도 이제 아니까.
네네.
근데 그 부위가 생각보다 조금 잔통증이 좀 심한 부위예요.
아, 무릎이.
예, 무릎 이 연골에 있는 그 부위거든요.
예. 네.
그 부위인데 슬라이딩 할 때 그 부위, 부위가 약간 밀렸어요.
음.
밀리는 바람에 통증이 나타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그쪽 부위가 그래도 좀 잔통증이 남아 있으니까 좀 그래서 엔트리를 빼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일단 내일까지 이제 주중 삼 연전 아직 한 경기가 남아 있고 또 주말 경기까지 펼쳐질 텐데 여전히 기아는 오늘도 승리를 내주긴 했지만 왠지 진 것 같지 않다 라는 느낌?
음.
뭔가?
네.
네.
아니, 그, 그, 그 내부 사람들은 안 그럴 겁니다. 되게 불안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밖에 사람들을 보는 거하고 안에 사람이 보는 게 다르거든요.
어. 네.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